그 존경의 욕구와 인정의 욕구군요. 근데 그 욕구를 우리가 인간적으로 누구한테 받는 것도 맞지만 내가 스스로 나를 존중하고 인정해 줄 수도 있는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 나를 뭘 존중해 줄까 인정할까 생각할 때 꼭 기억하셔야 될 게 뭐냐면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예, 조건을 걸지 말고 무조건적인 사랑을 해야만 나를 인정할 수 있다는 거. 예를 들면 뭐 내가 지난달보다 이번 달에 뭐 월급을 더 많이 받다, 사업을 잘해서 수익이 더 좋았다. 그래서 인정해 주는 게 아닙니다. 그냥 아무것도 좋은 결과가 만들어지지 않더라도 아무 어떤 성과와 상관없이 나를 인정해 줄 수 있는 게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예, 그걸 인정해 줄 수 있는 걸 꼭 좀 유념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인정과 사랑을 우리는 다 받고 자랐습니다. 언제입니까?
어릴 때.
어릴 때 부모에게 받은 사랑입니다. 예, 부모에게 받은 사랑은 무조건적인 사랑입니다. 지금도 받고 계시죠? 살아계신 부모님한테, 그죠? 네, 지난번 키우면서 받았던 거 다 토해내라고 안 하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러면 이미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은 겁니다. 자, 유능한 사람이 되고 싶다. 그래서 우리가 집중, 반복, 끈기.
끈기.
자, 그래서 전문가가 되어야 된다. 전문가가 왜 행복하냐라고 생각하면 전문가는 충분히 생각합니다. 전문가는 흔들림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
스물셋인데.
네, 흔들림이 없는 사람. 예, 왜 흔들림이 없는 사람이냐? 자기 주관이 뚜렷하니까요. 그럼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자기 주관이 뚜렷하면 고집불통하고 어떤 차이가 있냐? 그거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흔들림이 없는 사람인데 이게 자기 주관으로 흔들림이 없는 사람인지 고집불통인지 헷갈릴 때가 있거든요. 그걸 어떻게 구분하냐면 흔들림이 없는 거를 보면 똑같은데 고집불통은 나가는 거는 있는데 들어오는 게 없습니다. 남을 얘기를 듣지를 않습니다. 경청이 안 됩니다. 수용이 안 돼요. 근데 아웃풋은 있습니다. 계속 자기 주장을 펼칩니다. 답 나왔습니까? 그 전문가는 인풋과 아웃풋이 같이 겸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그런 교수분들 좀 있더라고요. 내가 서울대 나와서 서울 또 박사학위를 받고 이러다 보니까 최고의 대학교에 최고의 또 박사학위를 받다 보니 정말 제가 본인이 되게 잘났다고 생각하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그분이 어떤 책을 보더라도 책이 다 마음에 안 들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제일 잘났는데 내가 누굴 책을 본다는 얘기가 돼버립니다. 맞죠? 내가 제일 잘났는데 누구 책을 본단 말이야. 이렇게.